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가문 논에 물대는 소리, 또 하나는 갓난아이가 우유를 꿀떡꿀떡 넘기는 소리, 마지막 하나는 내 아이가 책을 넘기면서 책장을 넘기는 소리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책 읽는 사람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스마트폰 게임을 즐기는 것처럼 어떤 계기로든 책 읽는 재미를 한번 느끼게 하면 그 다음부터는 스스로 책을 찾아 읽지 않을까요? 자, 그럼 아이들을 책 읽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책 읽는 도시 인천, 너도 나도 프로그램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천의 모든 초등학교 학생들은 책날개 입학식으로 학교 생활을 시작합니다. 초등학교 시절의 독서는 완성된 시점이 아닌 평생 독서로 가기 위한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발선에 선 아이들에게 책 맛을 보여주고 그 맛을 통해서 완주할 수 있는 등 동기부여가 중요한데요. 이에 인천시교육청에서는 초등학교 신입생들의 동기부여를 돕기 위해 책날개 입학식을 준비했습니다. 초등학교 입학식에 모든 초등학교 신입생들에게 그림책 2권과 독서 가이드북이 담긴 책꾸러미를 제공합니다. 따뜻한 책 선물과 즐거운 책 읽기로 신입생을 맞이하는 거죠. 두 번째는 눈으로만 읽는 지루한 책 읽기가 아닌 아이들 스스로 책을 왁자지껄 소리내어 읽으며 놀도록 낭독학교를 운영합니다. 왜 낭독이냐고요? 낭독은 소리내어 읽는 것을 말합니다. 낭독은 소리내어 읽으면서 직접 뇌를 자극하는 활동이므로 글의 내용을 잘 파악할 수 있는 깊이 있는 읽기 방식입니다. 이런 면에서 초기에 문해력이 한창 싹이 트는 아이들에게 소리내어 읽기, 즉 낭독은 매우 중요합니다. 초기 문해력의 핵심은 낱말을 읽고 쓸 수 있으며 유창하게 읽기이기 때문입니다. 인천 낭독학교를 운영하는 초등학교로 그림책 작가가 직접 찾아가는 낭독 공연을 펼칩니다. 올해는 60개 초등학교의 작가분들이 아이들을 만나러 직접 학교로 찾아가실 예정인데요. 그림책을 그린 작가가 직접 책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재미있는 낭독 공연을 보여주실 예정입니다. 아이들 스스로 책을 골라서 읽고 재밌게 표현하며 함께 소리내어 읽는 낭독을 공유하는 낭독 축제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독독 모처럼 책을 읽고 톡톡 재밌게 표현하고 똑똑 생각이 자라고 쑥쑥 마음이 커지는 함께 소리내어 읽는 낭독 축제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동네 책방 활성화와 독서교육 지원을 위해 동네 책방 탐방교실, 책동네 산책 프로젝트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동네 책방 탐방교실은 지역에서 공공적인 성격의 문화공간 역할을 하는 서점을 알리기 위해서 학교와 서점이 독서문화 사업을 공동 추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교과별 교육과정이나 창의적 체험활동과 연계를 해서 학급 동아리별로 인근의 지역 서점을 직접 찾아가는 학교 밖 체험활동을 지원합니다. 책동네 산책 프로젝트는 지역 서점과 함께 우리 동네 서점 투어, 심야 책방, 독립출판 작가와의 북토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천광역시교육청에서 추진되고 있는 다함께 책 읽기, 너독, 나독, 책 읽기 도시 인천 만들기 사업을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인천광역시교육청은 모든 학생들이 풍성한 독서문화 활동을 경험하고 책 읽는 소리가 가득한 독서 환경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안녕!